다이어트 자세교정 전문가 김기웅입니다. 앞 영상에 이어서 앞에 영상 같은 경우에는 무릎을 올리는 동작을 이제 진행하셨는데요. 이번에는 무릎을 펴신 상태에서 뒤로 뻗어주는 힙 익스텐션, 엉덩이 근육 동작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. 우리가 이제 보통 무릎을 올리는 동작이라든지 다리를 뒤로 뻗어 올리는 동작들을 할 일이 거의 없다 보니까 앞쪽에 있는 근육이라든지 뒤쪽에 있는 근육을 거의 쓸 일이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점점 퇴화되게 되고 그 기능 자체가 긴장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우리가 이런 동작들을 운동하실 때 꼭 사용을 하셔서 전반적인 기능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자, 허리에 손 하시고요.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른발을 뒤로 이렇게 뻗으셨을 때 대부분 다리를 뒤로 뻗으라고 하면은 다리를 뒤로 찰 때 상체를 이런 식으로 기울인다라든지 허리가 과도하게 이렇게 안으로 쏙 들어가는 현상이 나타나요. 자, 그러지 마시고 복부랑 허리는 힘을 주시고요. 이 상태에서 오른발을 많이 안 올리셔도 되니까 이렇게 올리실 때 후, 내릴 때는 들이마시고 이런 식으로 왼발로 이제 균형 잡기가 힘드신 분들은 오른발을 들었다가 살짝 바닥에 내려놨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런 식으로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오른손으로는 자기 엉덩이 쪽에 손가락을 대시고요. 이 상태에서 살짝 들어보시면은 근육이 수축되는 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내렸다가 올렸다가 올릴 때는 호흡을 후, 근육이 수축할 때 호흡을 내뱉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올릴 때 후, 들이마시고 후. 어깨와 골반 정렬 만들어 주시고 시선은 정면을 바라보시고요. 이 상태에서 후, 들이마시고 후. 10개 한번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반대발도 똑같이. 잘 되는 분들이 이렇게 균형 감각까지 키울 수 있도록 한 발로 균형을 잡아주시면 되고요. 잘 안 되는 분들은 왼발을 올렸다가 바닥에 내려놨다가 이런 식으로 내려놨다가 올렸다가 오른발로 균형을 잡아주시고 왼발 발가락으로 바닥을 살짝 대시고요. 후 들이마시고 후 들이마시고 후. 이렇게 왼손으로는 자기 엉덩이에 손을 갖다 대시고 움직임을 느끼시는 거예요. 처음 하는 분들은 엉덩이 근육의 자극을 잘 못 느끼시기 때문에 이렇게 손가락으로 계속 엉덩이에 있는 감각들을 이렇게 자극을 해주시는 거예요. 올릴 때 후, 들이마시고 후. 마찬가지 10개. 하나, 둘, 셋, 넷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한 번도 해보지 않은 분들은 지지하고 있는 다리의 힘이 당연히 더 많이 들어가실 수도 있거든요. 그런 것들을 이제 감안하시고 지지하고 있는 발에는 힘을 주신 상태에서 왼발 엉덩이 쪽에 힘을 주시면서 균형까지 같이 한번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앞 영상이랑 이어서 뒤쪽에 있는 엉덩이 쪽까지 힘을 줄 수 있는 동작 알아보았습니다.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열심히 따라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